키 백팔십이 안 된다면 반드시 이 바지 주목하시길 바랍니다. 유행이 점점 와이드에서 슬림으로 넘어가고 있어요. 이 시기에 와이드만 좋아하던 사람들은 갈팡질팡하고 있는 거야. 이 시기에 완벽한 데님 두 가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 절대 아니에요. 칠백 명 딸이한테 누가 광고를 줘. 근데 그래도 줬으면 좋겠다. 첫 번째로 더발론 men's shiny wide denim입니다. 백칠십팔, 칠십칠 기준 M 사이즈 입었습니다. 코튼 백으로 리뷰할 때 뒤지게 많이 썼어요. Tapered fit 저돌인 저한테도 일자로 딱 떨어지는 실루엣, 옆에서 봤을 때는 낭낭한 실루엣, 아주 지 좋은 거 다 하라 그래. 입었을 때 다리가 아주 뒤지게 길어 보이죠? 요 미디가 긴 덕분에 하이 웨이스트로 딱 당겨 올려 입을 수 있어요. 총장이 백십 센티미터로 제 키 기준 신발을 요 정도 덮어요. 좀 볼드한 쉐입의 신발과 훨씬 잘 어울린다. 색감은 연청입니다. 인디고색을 표백하고 biowashing을 싹 먹였다. 무릎에 fading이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고 윗부분은 인디고 색상이 남아있는데 근데 군데군데 표백한 게 포인트. 그리고 biowashing을 빡세게 먹였어요. 그렇다 보니까 잔털이 하나도 없고 데님 자체가 일반적인 청바지보다 훨씬 부드러워요. 가장 중요한 핏! 옆으로 벌어지지 않고 세로로 쭉 떨어지는 핏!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아리랑 허벅지는 낭낭하게 해요. 이런 그런 핏입니다. 덕분에 다리가 이 미터는 돼 보이죠? 전부 다리 같아 보여서 비율상 이점이 굉장히 큽니다. 거진 황소개구리 뒷다리다 이 말이야. 폴짝폴짝. 핏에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. 허리가 준내 크다. 제일 작은 M 사이즈 기준 허리가 사십오 센티미터예요. 왜 이렇게 크게 제작했냐 의도를 직접 물어봤어요. 아, 골반에 걸쳐 입는 바지라네. 난 근데 하이 웨이스트로 입는 게 훨씬 이쁜 것 같은데? 허리를 줄여 입고 싶은데 그랬다가 다리 핏까지 무너질까봐 허리를 줄이지도 못했어요. 그만큼 다리 특유의 핏이 너무 이쁘다. 그의 all time number one이다 이 말이야. 스타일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추세가 상의는 약간 슬림하고 바지는 maxi하게 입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상의는 핏한 머슬 핏 반팔 니트 그냥 딱 걸쳐주면 내 남성스러움 딱딱 보여줄 수 있고, 바지는 더발론 와이드 팬츠 딱 입어주면 내 다리는 길어 보이고 바지는 또 헐렁헐렁 편안하고 딱 그런 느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상의도 오버핏으로 가져왔습니다. 자라의 반팔 니트입니다. 구멍 숭숭 뚫려서 시원시원하고 스트라이프 쫙쫙 시원 청량한 색감, 바지도 청량한 색깔. 이게 바로 여름 남친룩인기라. 방금 설명드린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두 번째 바지, 더발론 wide denim 팬츠입니다. 색상은 아이보리, 데님, 블랙이 있는데 그 중에서는 블랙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놀랍게도 여성 S 사이즈를 구매했어요. 제가 몸무게 치고 허리가 굵은 편은 아니라서 가능한 일이지 따라하지 마요. 연출을 위해서 그냥 꾸역꾸역 산 거야. 물론 저도 숨 참고 입긴 해요. 숨 참고 러브 다이브. 여러분들은 구매하실 때 남성 거 사세요. 남성도 똑같은 제품이 있고 핏도 똑같기 때문에 신경 안 쓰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원단은 코튼백입니다. 색감은 일반적인 흑청과 다르게 워싱이 군데군데 디테일하게 들어간 느낌이에요. 그래서 포인트를 줄 수 있고 그렇다고 자기 지장이 너무 세지는 않아서 딱 유용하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자기 주장이 있는 아이입니다. 여성용 S 사이즈는 총장이 백오입니다. 남성용은 총장이 백십으로 아까 shiny men's denim이랑 동일한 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허리가 맞고 기장이 이 정도가 마음에 든다 하면은 여성용, 나는 총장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 하면 남성용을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오 센티미터 짧아져서 더더욱 브레이크 없이 일자로 쭉 떨어지는 기장감, 시크한 무드가 바로 빡 생기죠. 앞에서 보면 일자로 슬림하게 떨어지고 옆에서 보면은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게 저처럼 상체가 두꺼운 남자도 상하체 밸런스를 딱딱 맞춰주는 그런 맛이 있는 바지입니다. 스타일링 설명드리겠습니다. 상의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멜커스의 머슬 핏 티셔츠입니다. 그래서 상의는 슬림하게 남자다운 멋 딱 강조할 수 있고 하의는 널널하게 와이드 팬츠 딱 입어줬습니다. 일반적으로 all black look은 좀 밋밋한 감이 있어요. 근데 이 바지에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으니까 밋밋한 감 하나도 없이 all black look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. 남자다운 멋 더욱더 강화하기 위해 웨스턴 데님 셔츠 입어줬습니다. 그리고 시크한 맛도 살리고 싶어서 첼시 부츠 딱 매치해줬죠. 원래 약간은 통념이 와이드한 팬츠에는 볼드한 슈즈가 어울린다 라는 생각이 있는데 어? 슬림한 첼시 부츠를 신어도 잘 어울리네. 아, 물론 단점까지 이야기해야죠. 워싱이 둘 다 너무 빡세게 들어가다 보니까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워싱 냄새가 조금 나요. 물론 세탁하면 바로 사라질 문제긴 해. 그래도 이것까지 해결해주면 더 좋겠지. 근데 뭐 어떻게 핏이 뒤지게 이쁘잖아. 이쁜데 내가 안 사고 배겨? 반드시 사야겠지. 오늘 이렇게 남자다운 것만 좋아하는 tapered fit 초돌이가 와이드 팬츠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와이드 팬츠도 그만의 맛이 있고 저도 저만의 맛이 있어요. 제 맛 조금 더 궁금해 주시면 안 될까요? 그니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반드시 살아남아서 다음에도 기가 막힌 옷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패션 흥신소였습니다. 안녕.